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금요기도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이렇게 적어봤는데 말씀에 대한 갈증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늘 듣고 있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제목에 보니까 말씀에 대한 갈증의 결과라, 뭔가 좀 의아한 그런 제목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새벽마다 계속 아모스서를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말씀은 아모스는, 아모스서는 소선지 중, 소선지지, 선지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성경에 쓰여진 시기는 여로보암 이 세가 주전 칠백구십삼 년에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또 남유다 왕 웃시야가 칠백삼십구 년에 죽었던 것을 감안할 때 이 두 기간의 대략 중간쯤인 주전 칠백육십 년경 안팎으로 이 아모스서가 기록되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침공으로 칠백이십이 년 멸망하기 전에 기록으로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칠백 년에서 이천팔백 년 전쯤 이 아모스서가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아모스 일 장 일 절에서 우리가 새벽에도 살펴봤는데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드고아의 목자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드고아라는 유대 예루살렘 남동쪽에 위치한 조그마한 동네로 아모스 선지자가 바로 유대 출신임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오늘 본문 새벽에 본문이었는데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는 아모스 선지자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목자요 그는 뽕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모스서는 크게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눌 수 있는데 전반부는 아모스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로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 심판의 뜻을 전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고, 후반부는 아모스서 칠 장에서 구 장까지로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환상을 다루는 부분으로 우리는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모스서가 기록될 당시는 아수르 제국이 상당히 약화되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대체적으로 안전적, 안정한 이런 상태에 놓여 있었던 시기입니다. 이 두 나라는 솔로몬 시대 이후로 유례없는 부와 번영을 누리며 살았던 시기예요. 특히 북이스라엘이 그러했습니다. 이러한 번영에 도취한 나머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주변 국가들을 제압하고 북이스라엘을 세상의 통치자로 만드실 여호와의 날이 곧 닥칠 것이다, 이렇게 그런 기대에 부풀어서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을 품고 있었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은 경제적 번영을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여겼지만 나중에 알고 보면 그것은 하나님의 복의 증거가 아니었어요. 북이스라엘은 세상적인 번영으로 철저하게 교만해졌고 내부적으로는 철저하게 그들이 부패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는 하나님은 그들의 안중에 없었어요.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부풀어 있는 헛된 기대를 바로 잡아주는 것이 바로 그 당시의 아모스 선지자의 역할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장의 핵심 구절은 팔 장 십일 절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팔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그 다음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여러분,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칠백 년이라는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는가? 우리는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왜 오늘 본장의 십일 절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함에 대한 기갈이라. 그러니까 아모스 선지자와 같이 그들에게 바른 복음을 전하는 바로 지도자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모스 칠 장에서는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에게 장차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는 세 가지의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그 첫 번째가 뭡니까? 바로 메뚜기예요. 그 다음은 불, 그 다음은 바로 다림줄입니다. 이 세 가지의 환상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의 기도를 통해 두 차례나 북이스라엘이 망할 뻔한 재앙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환상에서는 끝끝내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아모스 선지자가 기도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바냐면 북이스라엘의 말로 바로 끝, 멸망을 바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멸망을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아모스 팔 장은 아모스 선지자가 본 네 번째 여름 실과의 환상과 아모스 선지자의 마지막 설교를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당시에 아모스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그 백성들을 향하여 외쳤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경책을 보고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 한 광주리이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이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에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여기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아모스가 본 네 번째 환상으로 여름 실과의 환상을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여름 실과와 그 실과가 한 광주리에 가득 채워져 있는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 광주리 안에는 과일이 가득했습니다. 이는 북이스라엘의 경제적인 번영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이 북이스라엘의 최절정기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북이스라엘을 바라보시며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끝이 왔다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의 말로가 이제 왔다. 여름실과 한강주리에 대한 해석은 두 가지이지만 그 의미는 둘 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는 무르익어 상해가는 여름실과는 더 이상 보존할 수 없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죄악이 쌓일 대로 쌓여 이제 심판만 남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음으로 무르익은 여름 실과를 따서 과일에 담아 옮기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팽배한 죄악 때문에 결국 이방 땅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그들이 이방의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름 실과 종말, 이 두 단어는 히브리어로 보면, 히브리어로 보면 같은 단어입니다. 여름 실과라는 표현은 카이츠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종말은 캐츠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 히브리어는 유사한데 이는 심판에 대한 위기의식을 주고자 한 아모스의 언어 유희라는 거예요. 언어 유희가 무엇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나 조만간 썩어져 없어질 수밖에 없는 여름 실과처럼 지금은 북이스라엘이 부강하나 결국 그들이 그들의 죄로 인하여 내부적인 부패로 인하여 멸망으로 막을 내릴 북이스라엘의 미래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현실 속에 내재된 부정한 요소는 비록 당장의 눈에 드러나지 않는다고 해도 그것을 계속 내버려 둔다면 결국 그것으로 인하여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고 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이래서 무서운 것입니다. 내가 처음에 죄를 지을 때는 아무 일이 일어나는 것 같지 않아요. 내가 두 번 죄를 져도 아무 일이 일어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 영혼은 어떻게 됩니까? 계속 그 작은 죄, 그 죄, 죄를 계속 타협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죄의 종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은 미래를 읽을 수 있는 역사에 대한 안목과 통찰력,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장래의 일에 대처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정말 오래 참으십니다. 사람의 죄악이 관영할 때까지는 기다리신 후에 비로소 징계, 바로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나타내는 것이고 또한 멸망을 받아 마땅한 사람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핑계댈 수 없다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는 거예요. 아모스서 칠 장에서 두 번에 걸친 아모스의 기도를 통해 북이스라엘은 심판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더 이상 지켜만 보지 않으시고 그들을 이제를 심판하시겠다고 결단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는 긍휼의 하나님이실지 모르지만 끝끝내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삼 절에 보시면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바뀐다라고 표현하잖아요. 북이 영화가 끝나고 앞으로는 북이스라엘 안에 무엇만 남는다는 거예요? 애곡하는 거, 슬픔만 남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어서 울 수도 없을 정도로 기가 막힌 상황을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직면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동안 북이스라엘은 안락한 궁전에서 노래를 부르며 풍요로움 속에서 향락을 즐겼지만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는 그 노래가 애곡으로 변하여 곳곳에 시체가 쌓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삶이 아무리 즐겁고 풍요로워도 그 끝은 비참하고 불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알아야 됩니다. 사 절과 육 절 말씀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네게 핥고 예, 발을 작게 하고 세계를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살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이제 아모스 팔 장 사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은 두 번째 단락으로 아모스의 마지막 설교예요. 여기 마지막 설교라는 표현을 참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 본문 사 절에서 육 절은 사회적인 불의와 경제적인 부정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책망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 절과 육 절은 그렇다는 거예요. 칠 절에서 십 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장차 북이스라엘에게 주어질 곤고한 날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북이스라엘의 혹독한 영적 기근의 심각성과 곧 닥칠 영혼과 육체의 멸망을 아모스 선지자가 마지막으로 그의 설교를 통해서 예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먼저 아모스 선지자는 아무리 하나님을 잘 공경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경제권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압박하는 죄로 인해서 이 땅의 백성들이 떨며 애통함에 그 재앙이 올 것이라고 먼저 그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가까이 왔음을 여전히 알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전히 그들은 악행을 향하며 자신들의 소견대로 삽니다.
그들은 가난한 자를 삼키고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였어요. 거짓으로 장사하고 돈으로 사람을 사고 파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아모스는 지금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에 대한 착취를 지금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의 사회적인 부정과 불의는 지배자들의 재판 과정에서뿐만 아니라 시장과 사회 도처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부정과 불의가 난무하다 보니 백성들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빈익빈 부익부의 현상이 가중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잘 사는 사람은 계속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계속 가난해서 살게 됐다는 거예요. 이에 하나님은 칠 절에서 아모스를 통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 성경 읽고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하나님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한다라는 이 표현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야곱의 영광이란 무엇입니까? 영원한 맹세의 근거가 되시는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인의 죄에 대하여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걸 좀 더 쉽게 표현하면 너희는 내 사랑하는, 여전히 나의 사랑하는 내 백성이고 내 아들이고 내 딸이지만 죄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은 무섭게 그것을 다루신다는 겁니다. 이제 설교서도에 언급했던 본장의 핵심 구절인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근을 심판으로 보냈어요. 이 기근은 양식과 물이 없어서 오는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함으로 오는 기근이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없다는 것은 많은 말씀이 있었지만 아모스와 같이 바른 복음을 전하는 말씀이 없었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공동체 안에는 하나님의 공의를 전하는 참 선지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칠백 년 동안 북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말씀이 없었어요. 그 혼란한 정국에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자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라는 표현으로 우리는 표현하잖아요. 육신을 가진 인간이 육신의 몸을 위해 음식을 섭취해야 되는 것처럼 영을 가진 인간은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택함받은 이스라엘의 특권은 제사장과 선지자를 통하여 영의 양식이 부족함 없이 공급받은 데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러한 특권을 스스로 배척했을 때 하나님은 징계의 일환으로 지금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의 공급을 끊으셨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귀가 즐겁게 하는 말씀만 있었습니다. 위로의 말씀, 축복의 말씀만 있었다는 거예요. 진리를 전하는 말씀이 없습니다. 이것은 북이스라엘이 당하는 재앙 중에 가장 큰 재앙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티비만 틀어봐도, 인터넷에 유튜브만 들어가도 우리는 말씀을 들을 수 있잖아요. 우리는 근데 그걸 너무나 익숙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저 북한 땅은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생명을 겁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삼백육십오 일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지만 그들은 그 기도 소리가 나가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삼 대, 사 대, 오 대가 죽게 되니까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잖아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이것을 익숙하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말씀을 읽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그런 마음이 변화되길 바래요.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의 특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읽을 수 있고 말씀을 통하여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이것만큼 최고의 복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돈을 많이 버는 것이, 내 성공되는 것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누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는데 최고의 복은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는 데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암 환자에게 암 환자라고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없을 때 암 환자는 가장 고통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성도들도 무엇을 먹고 마실 것인가에 골몰하기 이전에 영적인 기갈 상태를 가장 경계해야 돼요. 아, 나는 뭐 장로고 권사고 나는 목회자니까 나는 괜찮아. 나는 언제든 말씀 볼 수 있어. 언제든 난 하나님 찬양할 수 있어. 여러분, 그게 한 번, 두 번, 세 번 쌓이게 되면 어느 순간 하나님과 내 사이가 너무나 멀어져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반복해도 그것이 잘 안 되는데, 습관화가 되지 않는데 나중에 하면 되지, 이런 마음을 품는다고 한다면 더 그 삶을 살 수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년마다 고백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올해는, 아니 내년에는 내가 정말 성경 일독하겠습니다. 맨날 창세기에서 끝나잖아요. 우리가 정말 읽다가 포기하잖아요. 하나님, 오늘 세 장 못 읽은 거 내일 여섯 장 읽을게요. 그리고 또 안 읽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드리지는 않을지라도 하나님과의 약속이잖아요. 사실 우리가 왜 말씀을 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기 위함이 먼저지만 사실은 내 영혼이 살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느 길로 가고 어느 길로 선택해야 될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성경이 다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너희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어떤 것을 하든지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잖아요. 물론 그런 것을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기에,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분이시기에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은혜의 복음, 영광의 복음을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복음을 잃어버린 영적 기갈이 오면 우리의 삶은 다 비틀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말씀을 듣지 못한다는 것은 단지 말씀을 귀로 듣지 못한다는 것보다 그 말씀을 들어도 마음에 깨닫지 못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어도 그 말씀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깨닫지 못하고 나의 말씀으로 받지 못할 때 내 마음의 말씀에 대한 기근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안 주셔서 나는 은혜를 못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시지 않아서 내가 감동받지 못했다고 말이야. 문제는 내게 있는데, 그 모든 문제점이 내 안에 있는데, 내가 그것을 배척하고 있는 건데, 나의 그러한 잘못된 모습은 발견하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 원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마치 밥을 먹어도 계속 배가 고프고 물을 마셔도 계속 갈증을 느끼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니라.
여기 후반절에 보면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인생의 황금기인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총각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말씀을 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찾아다녀도 하나님의 말씀을 찾지 못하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그 뜻을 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지 않겠다는 말도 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 왕이 어떻게 죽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꿈으로도 우림과 둠밈으로도 선지자로도 말씀을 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사울이 전쟁을 해야 되는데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해 가라다가 엉뚱하게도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점치다가 망해버렸어요. 남유다가 그나마 더 존속하고 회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예레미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 에스겔, 다니엘 등을 통해 여호와의 말씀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말씀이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의 영혼을 바꿀 수 있고 우리의 영혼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같이 읽는 그 말씀의 능력이 이렇게 크다라는 사실을 오늘 아모스 선지자, 이 아모스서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의 비전이고 우리의 유일한 살길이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정상에 섰어도 자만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것을 가난하고 궁핍한 자에게 나누어주고 더욱 겸손히 여호와만 의지하는 사람에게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아모스 시대의 모습이 여전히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이들은 많은데 여전히 인생의 축복과 성공과 번영만을 듣기를 원해요. 그것만을 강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전하지 않아요. 우리의 영혼의 갈증을 채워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가 너무나 터무니 부족한 실상입니다. 그런 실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영적인 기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고 안일하게 사는 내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께 깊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들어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 말씀은 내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나와 상관없는 말씀인 겁니다. 아무리 그것이 복이 되고 아무리 그것이 나에게 유익하고 이익이 되어도 나와 상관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양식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모스 선지자는 오늘 본문에서 다른 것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는 하나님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에게 너희가 지금 의지하고 있는 것, 너희가 너희의 힘을 의지하고 있는 그런 것들, 그것이 얼마나 허상이고 그것이 얼마나 허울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말해도 그들이 돌아오지 않아요. 아무리 그들에게 하나님이 찾으셔도 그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라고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법이 있습니까? 우리라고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라고 늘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산다고 어떻게 자부할 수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오늘 이 자리에 굳이 왜 이 늦은 시간에 피곤해 죽겠는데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까? 티비만 틀어도 다 영상 나오잖아요. 우리가 얼마든지 세상에 설교가 홍수라는 표현도 하잖아요. 얼마든지 우리는 더 좋은 조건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발로 걸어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곳에 오게 하신 거예요. 내 건강, 내 상황, 내 환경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이곳에 오고 싶어도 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다리 하나가 불편해 보세요. 이 자리에 올라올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디가 아파갖고 병원에 입원해 보세요. 나오고 싶어도 눈물을 흘려도 이 자리에 나올 수 없어요. 우리는 다른 것은 몰라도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한 번은 겪어보지 않았습니까? 두 번은 겪고 싶지 않아요. 코로나 시대 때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종이 그 교회 문을 닫아야 될 수밖에 없는 이 슬픔과 아픔, 너무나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 모든 일상과 삶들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 일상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모스 선지자가 오늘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외치는 것처럼 저도 여러분들에게 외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 특별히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는지, 아, 이거는 말고 이거는 옳다, 이건 옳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어떤 말씀이든 내가 듣겠나이다. 어떤 말씀이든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순종하지 못하면 하나님 복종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 나같이 이 부족하고 죄 많은 나를 주님이 사랑하셔서 마치 탕자와 같은 나를 사랑하셔서 오늘 이곳에 부르셨사오니 주님, 내가 그냥 돌아가지 않게 하옵시고 나를 붙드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게 해달라고, 우리 그런 마음으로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먼저 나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면서 그 예배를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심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가길 원하는데요.